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안중고차 정성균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요, 현대자동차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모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왜건 CVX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10년 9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형식은 11년 형식입니다. 지금까지 주행거리 18만 킬로를 조금 더 탔고요. 사고 유무는 성능상 무사고 차량이지만 교환 부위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운전석 앞 펜더는 경미한 접촉사고로 인한 교환이 이루어졌고요. 트렁크 lid도 교환이 됐는데요. 트렁크 lid 같은 경우에는 보증수리로 인한 교환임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용도 변경 있었고요. 특수사고 이력, 전손 침수, 도난 피해 이력은 전혀 없었던 차량이고요. 소유자 변경은 지금까지 3번 있었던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도 상품화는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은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요. 전조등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후미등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30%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좀 운행하시다가 교환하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앞바퀴 트레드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신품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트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쪽 부분, 뜯어진 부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찢어진 부분이나 뜯어진 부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의 가죽 상태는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 자, 천정 부분은 영상으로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파워 윈도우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8만 345km를 주행했습니다. 이 차량의 에어백은 운전석에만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블루투스 리모컨이 있습니다. 자, 사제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타렉스는 오토매틱 미션입니다. 자, 운전석과 동승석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은 풀 오토 에어컨입니다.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와 옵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랜드 스타렉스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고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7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취등록세는 5에서 6% 발생이 되고요. 이 차량도 상품용 차량이기 때문에 자동차 매도 비용 33만 원 추가 발생이 됩니다. 자, 차 보러 오시기 전에 부대 비용에 대한 내용은 꼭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천안 삼거리 공원에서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모델을 소개한 저는 천안중고차 정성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